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아멘. 네, 권사님들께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네. 오늘의 말씀은 이제 모세가 이제 어, 바로의 딸에게 그 어렸을 적 어, 나이 강가에 흘러가는 그 모세를 건진 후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자라고 왕성하게 자라난 이후에 특별히 히브리 사람 자기 형제를 어, 핍박하고 그들을 어, 괴롭히던 그 애굽인들을 죽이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어, 사실 왜 이 시간이 모세에게 필요하고 왜 이 부분이 이 말씀 안에 기록되었을까? 어, 이 말씀은 과연 이 본문 안, 이 본문은 어, 이 모세의 삶에 어떠한 의의와 어떤 의미가 있길래, 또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예비하심으로 이 시간들을 어, 모세에게 허락하셨기에 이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실 이 부분이 바로 이 모세가 이 광야 생활, 미디안 광야 생활을 겪게 되는 가장 결정적인 요인이 되죠. 십일 절에 보시면 모세가 장성한 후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제 모세의 나이가 어느 정도 차고 그가 자랐다, 그의 키와 그의 나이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흘러 많이 어, 얻게 됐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지만, 이 장성하다라는 단어는 사실 위대해지다, 또 높여지다라는 단어로 이렇게 뜻으로 해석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즉 모세가 단순히 나이뿐만, 이 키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자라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모세의 어떤 인격이나 모세의 위치나 또 스스로 생각하기로 그 모세의 그 어떠한 신분에 대해서 이 스스로 어떤 높여지고 위대해지며 어떤 좀 거만해질 수 있었던, 자신 스스로 스스로가 높아졌다라고 생각해질 수 있었던 그러한 시기를 지금 모세는 지내고 있다라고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왜 허락하여 주셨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시면 모세가 두려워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삶 가운데 두려움이라는 조금도 느끼지 않아도 될 그러한 신분이고 그러한 지위고 그런 위치였는데 모세는 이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의 삶 가운데 자신을 자신이 이렇게 살아가는 그 모든 삶 속에 이 바로를 제외하고서는 자신보다 높은 사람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또 그의 마음에 두려움을 허락하시죠. 그리고 그의 안에 있었던 위대해지고 높여졌던 자신의 그 모든 생각들을 철저히 깨뜨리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의 안에 있던 그의 것들을 전부 비워내시기 시작하시죠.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다른 방법으로 알려주실 수 있고 또 이후 모세를 부르시는 것을 부르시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다른 방법으로 조금 세우시고 조금 더 따스하시고 온유하시고 이 유하신 방법으로 모세의 삶을 좀 비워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모세의 이 시간 시간들이 이 모세 안에 아픔과 상처로 남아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이후 그의 삶을 다시 한번 어루만져 주시기 시작하십니다. 이렇게 철저히 자신의 것들을 비우고 높여졌던 자신의 삶이 다시금 낮아진 이 삶 이후 하나님은 모세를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그때 어쩌면 모세는 그의 마음 안에, 그의 삶 가운데 아픔과 쓰라림이 있을 수 있겠죠. 내가 히브리 사람, 나의 동포를 위해서 이렇게 애쓰고 또 그 가운데 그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 사람까지 죽였는데, 사실 이것은 어떤 그 이후 자신의 신분, 이 왕자라는 신분 속에서 그 왕의, 그 바로의 삶을 이렇게 치열하게 어떤 경쟁하는, 그래서 누가 바로의 삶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인가, 자신의 형제들과 그 바로의 삶을 두고 이렇게 치열하게 경쟁하는 이 왕자의 생활 속에서 굉장히 큰 흠이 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바, 이 그것을 무릅쓰고 그런 위험도 무릅쓰고 자신의 동포들을 지켜주었는데, 그 자신의 동포 히브리 사람들은 오히려 그 이후 자신들이 다투는 그 과정 속에 너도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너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이죠. 그의 마음속에 다시금 히브리 사람들 앞으로, 자신의 동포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은 큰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때 하나님이 부르시죠. 다시 한번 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로 나아가라. 그의 삶 가운데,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그 아픔과 고난이 있었지만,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한번 나아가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하시, 그 말씀이죠. 그의 품 안에 나병이 생겼다가 다시 한번 사라지는 것을 보이게 하시, 하십니다. 이 품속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이 안주머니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 단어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내적인 그러한 상황들을 의미할 때 뜻하는 그러한 단어이죠. 즉, 이 모세가 품속에 손을 넣었다가 뺐을 때 생겼던 나병은요, 어쩌면 그 모세의 마음을, 상처나고 찢겼던 그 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모세 안에는 그런 아픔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나병을 그저 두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품속에 손을 넣었다 빼보라 말씀하시죠. 그러더니 그 나병이 치유됐습니다. 그 모세 안에 있었던 어려움과 그 아픔들과 그 쓰라림이 나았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모세의 삶을 가장 하나님이 이끄시기에 완전한 삶으로 비우시고 이제는 그 삶을 부르실 때에 다시 한번 치유하심으로 모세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그 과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이렇게 쓰임 받고 싶은데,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고 싶은데 왜 하나님께서는 아직 나를 불러주시지 않으실까? 하나님, 그리고 또 왜 나를 하필 이 타이밍에 나를 부르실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또 그 가운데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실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저 하나님을 신뢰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때로는 부르시지 않는 다른 상황 속에 놓이게 하시는 것, 그리고 과연 이때가 나를 부르시기에 가장 완전할 때일까 의심이 들 정도로 내 안에 찢겨지고 아직 아픔이 남아있는 그 상황 속에 부르시지만 하나님께는 그 타이밍이 가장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나를 치유하시고 나를 불러주시고 나를 어루만져, 어루만져 주시기에 가장 완전하신 때인 것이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만져주시고 또한 비워주실지 그 모든 과정과 섭리 속에 그 주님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가장 완전하시고 가장 선하시고 가장 신실하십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의 안에 우리가 언제나 순종함으로 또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우리의 삶을 치유하시고 만져주시는 그 주님의 손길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장 완벽하고 하나님의 일을 가장 잘할 수 있을 것과 같던 아버지 모세가 가장 높여졌던 그때를 이제는 낮추시고 비우시며 하나님 광야의 생활로 이끄시는 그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또한 가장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을 것 같던 상처받고 찢겼던 그 모세의 마음, 그리고 그 상황 속에 다시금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던 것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완전함으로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하나님이 부르시기에 그 시기가 완전한 것이며 하나님이 세우시기에 그때가 가장 아름다운 때임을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향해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때가 하나님 우리 안에 가장 완벽한 때임을 기억하며 아버지 언제 어떻게 불러주시든 아버지 우리 안에 주님을 향한 순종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기대함과 소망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만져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고, 우리를 세우시는 주님의 그 놀라우신 섭리를 우리가 경험케 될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모든 시간 속에 각기 다른 곳에 주님 불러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 안에 때로는 두려움과 걱정이 있을 수 있지만 주여, 때로는 나아가기가 아버지 우리 안에 어렵고 아버지 우리의 걸음이 더뎌지고 또 망설여질 때도 있지만 주님 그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에게 힘을 주시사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우리 내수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모든 방향이 우리에게 가장 완전한 곳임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언제나 순종함과 믿음으로써 아버지 가장 완전한 그 걸음으로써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프시고 또 마음이 어려우신 아버지 성도님들 계십니다. 하나님, 그 안에 함께하여 주시사 그 마음과 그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위로와 회복이 그의 삶 가운데 가득하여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목사님 신년 기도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 그 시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서 더욱더 하나님을 경험케 되는 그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더욱더 강건하신 모습으로서 하나님의 이 귀한 교회를 주님과 함께 이루어 나가며 세워나가며 언제나 순종함으로 아버지 교회의 모든 일들을 주님 안에 잘 이뤄내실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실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